신이 저에게 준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뭐 아니 전혀 관여치 않던 이 업종에 제가 들어왔으니까, 그동안 이제 제 과거는 이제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으로서 일막을 살고 또 이막은 사진가로 살고 이건 이제 삼막으로 또 어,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주는 그런 공간을 제게 허락해 주셨으니까, 제가 어떤 뭐 힘을 써서 된 게 아니고 이렇게 흘러가듯이 무르듯이 제가 왔으니까 그런 공간으로.
아,
근데 집현전은 음, 헌책방이지만 그 문화활동과 같이 예, 되는 이제 문화 공간입니다. 이게 정, 이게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제 처음으로 이 인천에서 헌책방으로 시작된, 예, 공, 그 헌책방인데, 이제 하시던 분이 아, 오 년 전에 이제 쓰러지시면서 어, 제게 이어서 해달라고 하시는 그 말씀과 함께 이제 그 인수를 해서 어, 이제 그 진행이 이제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삼 년간의 한 리모델링 기간을 거쳤고, 근데 저는 이제 사진가예요. 사진가로서 옆에서 인천 최초의 이제 사진 전문 갤러리를 어, 이제 만들어서, 그래서 그것도 한 십여 년 가까이 그 사진 갤러리를 했죠.
아,
그러니까 이 책방을 어, 인수하면서 어, 이제 그 사업은 접고 이제 책방을 중심적으로 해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, 어, 이 건물이 원래 하시던 일대에 하시던 분은 작은 요 앞까지만 진행을 하셨고, 어, 지금 제가 책방을 이제 리모델링 하면서 뒤까지 또 이 층, 어, 삼 층은 이제 전시장과 특강할 수 있는 그런, 어, 공간으로 꾸미고, 이 층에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이제 전국의 예술인들에게 전국 공모를 해서 여기서 삼 개월간 작업하고, 어, 작업 결과물로 전시하고 책까지 내야 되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작-, 하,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 아,
어, 그래서 그, 그, 그런 이제 공간이죠.
아,
그러니까 예술인들에게 지원하는 그런 공간이고, 또 여기서 이제 특강도 하고 또 뭐 전시도 하고 뭐 이런 걸 하게 됩니다.
아, 네, 아, 아,
그 책방만 하는 것은 이제 아니고, 그렇게, 어, 강좌, 또 특강, 또 뭐 그거에 연계돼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.
음. 원래 갤러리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, 아, 그렇군요.
네. 그래서 이 책방은 어떻게 보면, 어, 그냥 신이 저에게 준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뭐 아니 전혀 관여치 않던 이 업종에 제가 들어왔으니까, 그동안 이제 제 과거는 이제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으로서 일막을 살고 또 이막은 사진가로 살고 이건 이제 삼막으로 또, 어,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주는 그런 공간을 제게 허락해 주셨으니까 제가 어떤 뭐 힘을 써서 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무르듯이 제가 왔으니까 뭐 그런 공간으로.
아,
어, 고향은 대전인데, 음, 인천에 온 게 천구백팔십삼 년에 왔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오래되셨네요.
그러니까 사십 년 됐, 됐죠? 사십 년 됐죠.
음,
뭐 이곳에 고향이 됐죠. 뭐 이제는 여기 와서 결혼하고 아이들 고향이 여기고 하니까.
어,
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공간에서 여러 가지 활동하는 그 목적 중에 하나는, 아, 내 인천에 와서 많은 혜택을 많이 받았다. 그러니까 타지에 왔는데 고향 같은, 고향, 고향같이 변했고, 그, 그렇게, 어, 마음에 다가서는 그런 것들을 나도 좀 뭔가 베풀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인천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대한, 어, 감사함을 또 그걸 되돌려 갚아야 되지 않을까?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모든 거를, 어, 시작하고 있고 진행하고 있죠.
음,
뭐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서 여하튼 이 책방이 저에게 온 거가 그냥 단순한 거는 아니고 또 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길을 마련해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접근하고 있어요.
어, 생각이 멋지시네요.
예. 예, 그래. <laughs> 근데 이게 이제 책, 책으로는 수익은 뭐 안 나는 게 인건비도 안 나오죠.
수익은 많이 안 날 것 같아요. 아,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하고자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, 어, 이 집현전이란 그 역사의 이어감도 있고 또 인천 지역, 또 배다리 지역, 이 지역의 하나의 공간으로서 꼭 있어야 될, 어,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 또, 어, 존재시켜야 되지 않나 하는 어떤 사명감 뭐 이런 것도 있고요.
음, 그런 것도 있네요.
예, 뭐 어쨌든 그러한 복합적인 것들이, 어, 저를 이제 이끌게 하고 또 그러한 것들에 의해서 저도 이제 또 즐거움과 또 행복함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인 것 같아요. 네.
대표님 좀 마지막으로 저기 아무래도 오래 사셨으니까 여기 사람들은 또 이렇게 관광 같은 거 오면 이렇게 맛집 같은 거 좀 찾게 되잖아요.
네. 네. 아, 예. 여, 이 동네 맛집이 사실은 많아요. 어, 역사도 있고 하는 곳들도 있고.
아, 그래요? 네.
근데 제가 제일 잘 가는 곳, 아, 우선 이 동네 맛집으로 한 곳은 이쪽 용화반점.
네. 아, 영화관 좀 전에 저쪽에 문화공장 사장님도 추천하시더라고요.
예. 예. 아, 그래요.
아,
용화반점도 있고, 또 여기 하여튼 문화반점이라고 하는 그 중국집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다 역사가 있고 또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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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화반점하고 용화반점이요?
예, 예. 그 다음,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또 이제 설렁탕, 곰탕 하는 그 공간, 그 식당도 있어요.
음,
삼강옥인가? 뭐 그런 데도 있고요.
아,
어, 근데 저는
응,
제가 점심 먹으러 가는 단골은 좀 저쪽 올라가면 엄마 밥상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.
아,
근데 굉장히 값도 저렴하고요.
어, 어,
또 맛도 있고 또 뭐 반찬도 많고 뭐 그냥 맛으로는 뭐 저는 어쨌든 맛있게 먹으니까 일반적인 맛이지만 엄마가 진짜 해준 것 같은 그런 공간이 있어요.
오, 어, 아,
엄마 밥상이라는 거.
아, 그러시군요.
예, 그래서 저 여기서 누가 이제 와서 여기 맛집 어디에 하고 물으면 손님이 오셔서 물으면 전 거, 그쪽을 소개해 주죠.
네. 아, 그래요?
예.